함께 지고 묵도하시면서 지고 묵도하시면서 우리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며 우리가 주일 주님을 구하며 기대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몸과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는 우리가 좀 우리 마음을 주님께 드리실 때 어, 우리의 좀 정결함을 위해서 우리의 또 죄를 회개하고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거룩할 수 있다, 있도록 은혜를 구하면서 십자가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 잠깐 기도할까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한 주를 돌아봅니다. 우리의 한 주를 돌아볼 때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봅니다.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정결케 해주시옵소서. 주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긍휼함으로 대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우리가 다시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해주시고 우리를 씻어주시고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넘어서 부으시는 그 긍휼의 은혜로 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시간에는 우리 메시지를 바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벌써 이월 십사일이고요. 이제 음력설이죠. 어, 어제가 음력설 연휴로 연결됐죠. 그래서 그저께가 설이었고 어제 토요일, 오늘 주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하나님 나라 메시지 말고 뭔가 좀 어, 신년 메시지를 좀 나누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그동안 하나님 나라 메시지를 계속 준비해 오다가 어, 원래 열여섯 번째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어, 다음 주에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어, 이천이십일 년 새해 메시지를 어, 설을 맞이하여 좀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좀 주신 마음이 있어서 그걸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좀 같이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목은 하나님의 손, 그의 인도하심, 그리고 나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좀 메시지를 나눌게요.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전도서 구 장 일 절입니다. 보이시죠? 자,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즉 의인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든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아멘. 전도서의 말씀을 우리가 좀 새해 메시지를 가져왔어요. 전도서의 말씀으로. 전도서는 이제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하는 이 전도자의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전도자가 누구냐 그럴 때 이제 많은 분들이 아마도 솔로몬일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이 전도자가 하는 이야기의 골자가 무엇일까? 오늘 그 얘기랑도 연결이 됩니다. 전도서를 시작하는 전도자가 헛되다는 걸 얘기를 했는데 어, 그 헛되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 우리가 요걸 좀 살펴보는 건데요. 오늘은 특별히 이제 구 장 일 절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구 장 일 절 말씀이 이제 세 구조로 되어 있어요. 구조를 좀 쪼개서 보면 첫 번째 구조에서 저는 이 모든 것이라는 키워드를 좀 가져왔어요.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자, 모든 것을 마음에 두었는데 이 모든 것이라는 것은 뭔가 앞에서 연결되는 게 있다는 거죠. 앞에서 연결되는 게 이제 구 장 일 절이니까 팔 장을 좀 봐야 돼요. 팔 장 마지막 절을 이렇게 나와요. 팔 장 십칠 절에 이 또 내, 어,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해지는 일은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니노라 할지라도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이 앞쪽의 이야기는 뭐 선인의 이야기, 악인의 이야기. 예를 들면 악인의 행위 때문에 의인이 고통을 받는 것들이 있어요. 또 반대로 의인의 어떤 선한 행위인데 악인이 복을 받는 일들이 있는 이런 일들을 보고 이걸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이 세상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 선과 악 속에서 선인과 악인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이걸 어떻게 정리할 거냐. 이것은 참 알 수 없다. 그래서 알아내지 못하리로다라고 하면서 이 전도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전도자라고 하는 이 사람은 상당한 지혜자이에요. 지혜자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알아낸다는 것이 참 어렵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전도서 구 장 일 절에서 이 모든 것을 이라고 하는 것은 전도자가 팔 장까지 말해왔던 이 세상의 많은 지혜를 기반으로 살펴본 것들이고, 특히 어, 마지막 팔 장 십칠 절에 이야기한 것들, 어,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보면서 해 아래서 행해지는 그 일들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생각해 보는 거죠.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해도 능히 알아낼 지혜자가 없다는 거예요. 알아내지 못한다. 이런 상황을 전도자가 깊이 고민해 봤다는 거죠. 깊이 고민해 봤다라고 하는 것은 전도자가 되게 진지하게 이 상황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어, 지혜자 중에 지혜자인 전도자가 이 상황을 진지하게 본다는 뜻은 그만큼 중요한 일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답을 원하지만 답을 또한 얻지 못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마음에 두고 많은 이들의 고민, 많은 이들의 생각 속에 있는 이 모든 것을 마음에 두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전도자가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가요. 자, 의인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 손 안에 있으니, 오늘 핵심 키워드는 사실 하나님의 손이에요. 자, 의인이든지 지혜가 있든지 그들의 행위가 모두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거죠. 자, 뭐 당연한 이야기예요. 당연한 이야기죠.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건 너무너무 당연한 이야기예요. 자, 근데 이 손 안에 있다는 의미가 뭐냐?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은 이제 히브리어로 빼야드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것은 누구누구의 처분 아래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누구의 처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건 하나님의 처분 아래 있다. 그래서 이거 어떤 번역은 이것을 하나님이 조종하신다 이렇게 번역을 해요. 근데 그 조종하신다라는 번역을 어, 우리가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조종하신다라는 표현보다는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번역을 좋아합니다. 그 새 번역은 조종하신다고 돼 있고, 이제 공동 번역은 이제 인도하신다 이렇게 번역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거, 어, 의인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주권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거예요. 자, 의롭다라고 하는 사람들, 지혜자라고 하는 사람들, 자, 믿음 안에 있다, 믿음 밖에 있다 이렇게 좀 표현해 볼까요? 악인들이 있어요. 우매한 자들이 있어요. 그들은 사실 믿음 밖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굳이 거론할 대상은 아닌 거죠. 고민은 해봐야 될 이야기도 많죠. 하지만 오늘 이제 전도자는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 선한 행실을 가진 자, 이러한 자들이죠. 하나님의 삶에, 하나님 인도하심에 자기 삶을 드린 이런 의인들이나 지혜자들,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 아니에요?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지혜자들이 있다고 합시다. 결국 의인이나 지혜자들이나 어떻게 같은 그룹이에요. 하나님의 어떤 은혜 안에 있는, 주님을 신뢰하는, 주님을 믿는, 주님의 뜻을 따르는 이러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자들의 행위가 모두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 이 얘기는 뒤집으면 무슨 얘기냐면, 때로는 의인들이, 때로는 지혜자들이 하나님께 반문할 수 있어요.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합니까? 하나님 지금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합니까? 하나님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라고 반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도자가 그랬다는 거죠. 전도자가 그동안 그러한 고민을 해왔다는 거예요. 이 일에 대하여 깊이 생각해봤다는 거예요. 진지하게 보았다는 거예요. 심사숙고해봤다는 거예요. 그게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뜻이죠. 전도자의 핵심 메시지는 그거예요. 잘 이해가 안 된다. 잘 이해가 안 된다. 근데 이게 정직한 표현이죠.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일들, 우리가 예측하고 예상하고 했던 많은 일들이 원하는 대로 될 때는 아, 역시 이렇게 돼요. 그렇지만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어때요? 아, 이해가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죠. 또 한편으로는 수고하고 노력하지 않았는데 어떤 좋은 결과를 얻었을 때도 사실 아, 이해가 되지 않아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전도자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건 이해 영역이 아니에요 라는 표현이라는 거죠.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산다라고 해도, 지혜를 가지고 산다고 하여도, 하나님의 뜻 안에 산다고 하여도 결국 이루어지는 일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처분 아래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거죠. 이것을 깨닫는 자가 지혜자예요, 사실. 이것을 받아들이는 자가 사실 온전한 의미의 의인이고 온전한 의미의 지혜자예요. 다시 돌아, 돌이, 이걸 뒤집어 보면 의인이라고 하여도 지혜자라고 하여도 그들의 행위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걸 모르면 사실은 의인이 아닐 수도 있고 사실은 지혜자라고 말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 그분의 인도하심, 그것을 정말 우리가 받아들일 때, 정말 그것을 믿을 때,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구 장 일 절을. 자, 미움을 받을런지, 사랑을 받을런지 미움을 받을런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장래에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을지 하나님으로부터 미움을 버림을 받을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조차도. 우리의 미래 일조차도 누구의 주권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앞쪽에서 표현했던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시리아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이 됐다는 거죠. 하콜이 하벨로 번역이 됐다는 건데 모든 것이라는 것이 헛됨이라는 의미로 시리아 번역에서는 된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고 이해하는 어떤 모든 것들은 사실상 헛된 세상 속에 세상의 것들의 모든 것들이 헛된 것 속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헛되다라는 거죠. 참으로 헛되다. 전도자가 얘기했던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말했던. 근데 그것이 모든 것이에요. 근데 오늘 우리가 사랑을 받고 미움을 받고 이 모든 것도 사람의 입장에서는 되게 중요하지만 넓은 의미로 보면 인생에서 그 자체가 큰 의미가 없다. 헛되다라고 말하는 거죠. 왜 이 모든 것이 어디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뭔가 하려고 애쓰고 내가 뭔가 하려고 바둥바둥 노력하고 이런 것들, 내가 선을 행했기 때문에 선한 열매를 얻을 것이라는 기대도 헛되고 악인이 악한 행동을 했, 했기 때문에 악인이 고난을 받을 것이다, 아니라는 거죠. 악인의 악한 행동이 선한 자들, 의인 애들까지도 고난을 받게 하는 세상이거든요.
그러니 선한 행실, 악한 행실, 선한 자, 악한 자라는 구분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땅에서는 의미 있게 보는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이것조차도 헛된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염세적으로 가자 이렇게 가, 가는 겁니까? 네. 전도자의 얘기가 염세주의를 말하는 건 아니죠. 바울의 이야기를 좀 하나 나누고 싶습니다. 음, 맥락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바울이 그러므로라고 시작해요. 바울이 그러므로. 그 바울의 또, 또 다른 의미를 받아내는 거죠. 근데 오늘 우리는 전도자의 이야기를 받아봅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어디서? 손 아래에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뭐하라 그래요? 겸손하라. 뭐하라고요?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 봤습니다. 자, 바울은 이제 사람들의 어떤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네가 장로들의 말에 대적하지 마라. 어? 장로들의 말에 네가 함부로 그러지 마라. 이러한 메시지죠. 사실 베드로전서 오 장의 메시지. 그렇지만 그 속에서 바울이 뭐라냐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손 아래에 있는 자들이에요. 모두가. 전도자의 이야기처럼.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겸손해라는 거죠. 전도자의 이야기 핵심은 그거예요. 네가 아무리 의인이라고 말하여도, 네가 아무리 지혜자라고 말하여도 사실은 하나님의 주권이 중요하다. 그러니 뭐해라? 겸손하라는 거죠. 우리에게 도전하는 전도자의 메시지는 첫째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오늘 바울의 이야기를 우리가 통해서 알게 되는 건 하나님 손 아래, 그 주권 아래 겸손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때가 되면 높이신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 스스로 지키시는 것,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하나님의 손. 우리는 지금 계속 그 하나님의 손에 대한 이야기를 전도자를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바울이 얘기한 하나님의 손의 얘기를 봤어요. 하나님의 주권이 있고 바로 우리의 겸손한 손이 있는데 이 사이에 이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통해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고 이 세상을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이 통치해 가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근데 그 사이에 우리는 겸손한 손을 갖는 거죠. 그것은 겸손한 선택이에요.
여기서 겸손한 손과 겸손한 선택은 어떤 것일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보다 먼저 가지 않는 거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상황에서 뒤처지지 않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까지 가는 것이죠. 그게 겸손인 거죠. 먼저 가지도 않고 뒤로 물러서지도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로 그곳에 있는 것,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그곳에서 행동하는 것, 그게 겸손인 거죠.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참 쉽지 않아요. 참 쉽지 않아요. 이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이 인도하심을 인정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왜냐? 이해가 안 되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따지고 저렇게 따지고 저 사람은 왜 저래요? 저 사람은 왜 저래요? 이렇게 말이 나올 수도 있고 때로는 그냥 낙심해서 하나님 못 믿겠다 더 이상. 하나님 의지할 필요가 없는가 보다. 하나님은 나에게는 하나님은 그렇게 선한 분은 아닌가 보다 라는 생각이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상황들 속에 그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거죠. 한 해가 시작되는 연초입니다. 연초부터 무슨 이렇게 진지하고 무거운 이야기를 하냐 이럴 수 있지만 우리 코로나를 넘어가는 과정에서 어떤 분에게는 또 다른 한 해가, 새로 시작된 한 해가 어, 기대감이 있고 소망이 가득 차기보다는 어떻게 견뎌낼까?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막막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죠. 그런 과정에서 내가 지난 시간 동안 믿음으로 살았던 이 시간들이 헛되게 느낄 수 있는 거죠. 내가 지난 시간 동안 수고롭게 믿음을 지켜서 살아갔던 그 시간에 대해서 의미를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보니까 선하지도 않고 의롭지도 않은 어떤 악한 자들, 내가 볼 때 믿음도 없고 자기 속만 챙기고 이기적인 사람들은 계속해서 전진하고 잘 돼가고 있다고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어지는 것은 우리는 우리의 관점에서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뜻은 너무 다행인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로우심이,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떠함, 하나님의 그 성품 때문에 하나님의 손 아래서 이 모든 게 이루어진다는 게 정말 다행인 거예요. 아직 내가 그 하나님의 그 인도하시는 방식, 뜻, 이것을 이해하기는 어려워요. 제가 그 하나님의 성품을 배워가면서 계속 공부해가면서 어느 시점에 더 이상 표현하기 어려운 시점에 하나님이 저에게 딱 떠오르게 하신 그 단어가 경륜이었어요. 아, 이것이 이런 것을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거구나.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경이로운 경지에 하나님의 어떠한 섭리와 역사가 있는데 그것을 바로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이야기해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제가 느낀 건, 왜냐하면 그동안 하나님의 성품을 공부하고 경험하는 과정에서 깨달은 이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어떤 메시지는 안도감을 준 거예요. 감사함을 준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제가 아니까. 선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맛보아 알지어다라고 말했던 우리 예배 시작할 때 읽었던 메시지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무한한 선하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는 것에 관심이 있는 분이에요. 얼마나 다행인가. 무엇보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가고 배워가고 경험해가고 그 깊이의 세계로 들어갈 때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단어가 조금씩 더 이해되어 가죠. 전도자가 한 이야기가 이 세상의 어떠한 관점에서는 사실상 이 모든 것들이 헛되다. 혹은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도 헛되다는 거죠. 핵심은 하나님 손 안에 있느냐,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 안에 있느냐, 그리고 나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느냐. 겸손한 손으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데까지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신 데 멈출 수 있는, 뒷걸음질 치지도 않고 앞서가지도 않을 수 있는 겸손이 우리에게 안 돼요. 필요합니다. 가만히 주저앉아 있는 것은 겸손이 아니에요. 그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머문다는 것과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건 다른 거죠. 그러면 먼저 가지 않기 위해서, 먼저 가지 않으면서도 액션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그 주권 아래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이죠. 주님의 뜻을 묻는 거죠. 바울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 그의 제자들과 장로들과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자들이 그랬어요. 예언자들이 바울에게 가지 마라. 너 잡힌다. 죽을 수도 있다.
그러면 어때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면 바울이 예 하고 멈췄을 겁니다. 근데 바울이 하나님 음성을 이전에 듣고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말합니다. 나는 내가 가면 어떤 일을 당할지 이미 알고 있다고. 그러나 나의 사명을 마쳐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하게 여기지 않겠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그 길을 갑니다. 그게 바울의 여정이죠. 그런가 하면 그 이전에 에베소 지역에서는 이동하다가 이 년이 넘는 시간을 바울은 에베소에서 머물면서 두란노 서원에서 제자들을 가르치고 양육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겸손한 손, 겸손한 선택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데까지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는 그 순간에 머물러 있는 것. 또 그것이 모두 그 하나님의 경륜 안에 이루어지는 것. 이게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할 때 붙들어야 될 메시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메시지를 쭉 이어오다가 어떤 분에게 꼭 이 메시지가 필요할 것 같다. 하나님의 손, 그래서 하나님 주권입니다. 우리의 겸손한 손은 우리가 해야 될 마땅한 선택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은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 연결되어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그 하나님의 경륜 안에 있다고 우리가 믿을 때 우리가 또 한 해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쉬워요. 많은 고민을 하고 막 분석을 하고 악인에 대해서 이해하고 선한 것이 무엇인가 이해하고, 그거 중요하죠. 필요하죠. 그러나 그걸로도 답이 나아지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주권에 집중하는 것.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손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보여질 때처럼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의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에 하나님의 경륜의 손을 구하는 것, 이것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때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소망이 있는 거죠. 하나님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기 때문에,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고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지난해와 또 우리에게 다시 허락하신 올해를 우리가 주님의 그 경륜 안에서 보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주권 아래 우리의 겸손한 선택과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가라고 하시는 만큼 앞으로 전진하며 멈추라고 하시는 그곳에서 멈춰서서 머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이, 그 나머지의 것들이 참으로 헛된 것임을 전도자의 이야기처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는 우리가 다시 새 마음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성품을 붙들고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그 아들 독생자 예수를 보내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며 자기를 기꺼이 내어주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그 자비와 은혜에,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영원토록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나라와 그 경륜을 사모하는 모든 백성 위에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네, 우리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소망을 가지고 한 해를 또 시작하도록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